이화여대 2018학년도 모의 사회 계층 이동에 관한 문제가 출제되어 있고요. 난이도는 일단 문제가 원하는 바를, 요구하는 바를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약간의 난이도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해서 이렇게 쓰기가 이해를 잘하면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이해하는 과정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한 중정도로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자, 문제는 각자 읽으시고요. 지금 어떻게 나와 있냐면 A국과 B국 각각의 세대 간 사회계층 구조의 이동성을 평가라고 했어요. 어느 쪽이 더 이동이 활발하냐라고 묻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동성을 계산하려면 지금 이게 조금 부모 세대이고 이쪽이 이제 그 자녀 세대인데, 이제 예를 들어 얘는 뭐냐면 부모가 상층이었을 때 자녀가 여전히 상층인 그런 퍼센티지를 말하는 거죠. 백분율이고, 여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부모가 하층이었는데 자녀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상층이 되는 게 4%, 중층이 12%, 하층에서 하층에 머무르는 게 40이다 이런 얘기죠. 이제 이동성을 계산하려면 이제 뭐 이 부모에서 이제 그 상에서 이제 이 자녀 세대 중하로 가는 거, 중에서 상 하로 가는 거, 하에서 상중으로 가는 거 이렇게 전부 나눠서 해야 되는데 그 케이스가 많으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이동하지 않는 케이스 그대로 상일 때 상, 중일 때 중, 하일 때 하인 그런 케이스를 전부 다 계산을 하면 그 반대의 경우가 이동성이 되는 거죠. 생각해 보면 이게 전체 이제 백분율이고 이제 숫자를 합치면 다 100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지금 A국에서 그대로 계층 이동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퍼센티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얘는 100분의 15 플러스 15 플러스 이게 40인 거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10분의 70이에요. 100분의 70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100분의 24 플러스 44 플러스 27이니까 얘는 100분의 95예요. 아닌 애들이 이렇게 다섯밖에 없죠. 그러니까 95죠. 자, 그러면 지금 이 B국은 뭐냐면은 부모가 상이면 상, 중이면 중, 하이면 하. 그 부모와 자녀의 어떤 사회적 계층이 더 유지도가 강하다는 얘기죠. 이동성이 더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쪽이 더 이동성이 더 막 강하다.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로 쓰시면 되겠고요.
이제 아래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점들을 찍어 있는데 이 점들을 보면 이 점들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런 직선을 따라간다는 얘기고요. 그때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래 이렇게 나와 있죠. 소득 불평등 정도가 크면 클수록, 그렇죠? 사회적 수직 이동의 가능성은 줄어들고 있는 거죠. 크면 클수록 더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줄어드는. 그 다음에 불평등 정도 작으면 작을수록 이동 가능성은 큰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미루어 가지고 지금 이동 가능성은 이쪽이 더 크죠. 이쪽이 더 커요. 이쪽은 이제 고정 가능성이 큰 거죠. 이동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불평등 정도는 이 B국이 A국보다 더 불평등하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쪽이 더 이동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B국이 A국보다 소득이 더 불평등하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추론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문제는 이제 각 세대 간 부모 세대와 그 자녀 세대의 평균 소득하고 그 다음에 중위소득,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보라는 거죠. 이 평균 소득을 구해보고 그 다음에 중위소득을 구해보고 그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서로 비교해봐라. 이게 이제 문제 취지가 되겠어요. 일단 평균 소득은 이제 구하기 위해서 부모 세대는 그 상층이 지금은 15, 4, 1이니까 20%고 중층이 25%이고 그 다음에 하층이 55%죠. 상층은 평균적으로 5천만 원을 번다고 그랬고 중층은 2천만 원을 번다고 그랬고 하층은 1천만 원을 번다고 그랬으니까 얘들 다 계산하면 얘는 5천 곱하기 0.2 플러스 그 다음에 2천 곱하기 0.25 플러스 그 다음에 1000 곱하기 0.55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얘들을 계산하게 되면 2050만 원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것이 부모 세대의 평균 소득이에요. 그럼 자녀 세대의 평균 소득은 어떻게 되냐면 자녀 세대도 퍼센트를 따져보면 15에다가 이렇게 되니까 25% 상층이, 그 다음에 중층은 15, 15니까 30%군요. 그 다음에 얘는 45%겠죠. 그래서 근데 자녀 세대는 5천인 세대 간 평균 똑같이 부모 세대, 자녀 세대 똑같이 5천씩이라고 했으니까 상층은 곱하기 0.25 플러스 2000 곱하기 0.3 플러스 1000 곱하기 0.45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얘는 2300만 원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중위소득은 뭐냐면은 사회적 계층에서 딱 중간에 속하는 사람이 가지는 소득이에요. 근데 지금 인구수로 보면은 얘가 지금 비율로 보면 25%, 20%, 25%, 55%니까 소득이 딱 중간인 사람은 요 하층에 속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소득이 순위로 봐서 딱 중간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하층에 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모 세대의 그 중위소득은 뭐냐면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1,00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자녀 세대는 보면은 25, 30, 45니까 소득 순위로 봐서 중간인 사람이 요 중층에 들어가죠. 중층에 들어가니까 이 자녀 세대의 중위소득은 2천만 원이 돼요. 2천만 원. 이 차이를 생각을 해보면 얘는 2050에서 1000을 빼면 1050 이렇게 되겠죠. 2300에서 2000을 빼면은 이건 300 이렇게 되겠죠. 문제에서 주어지기를 이 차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불평등의 소득 불평등 그 정도가 더 개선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불평등의 정도가 증가하면, 그렇죠? 평균 소득과 중위소득 간의 차이가 커지는 경향, 그러니까 사회 차이가 크면 클수록 불평등의 정도가 증가한다는, 크다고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그러면 그렇게 봤을 때는 이 차이가 자녀 세대가 더 작죠. 더 작으니까 자녀 세대에는 부모 세대보다 소득 불평등 정도가 좀 많이 개선되었다. 소득 불평등 정도가 덜 부모 세대보다 덜하다. 이렇게 우리가 그런 식으로 서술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